만실이에요.
지금 짐 다 쌌으니까 얼른 가요.
그렇게. <laughs> 이윤아, 아니야. 그거 다리야. 야, 멈춰, 멈춰. 다리 여기다 빼는 거야. 아, 너무 쪽벌했다.
뻘남이었어?
아, 진짜 이상하지 않지? 그렇게 하면서?
그냥 이쪽이야. 내려봐야 돼.
이윤아, 이거 있어야 된다니까. 그거 내밀어야 돼.
뭐라고요?
딱 보여줘야 돼. 딱 카드를. 쫙. <laughs>
신기하지, 맞지?
진짜 큰데?
어때? 신기하지?
아, 시원하고 좋다.
이쪽 한번 해볼래?
장롱만 해.
아니야, 눌러야 돼.
아빠 저도 해볼래요. 해볼래요, 저도.
칫솔 있어, 집에.
그래도 싫어.
집에 있어. 싫어! <laughs>
난 여기에서 이렇게 있어야지.
응, 잘 자. 파란 바나나. 이현아, 요 정도 살까? 요 정도? 그리고 요거 좋다, 요거 좋다. 파란 바나나. 냄새부터 맡았어, 또?
네, 좋았어요.
응, 뜨거워. 좋았어요. 뜨거워.
야, 나와봐.
내가 갈게. 어때, 어때? 맛있어? 이윤이 아직 안 먹었어?
천국의 맛이에요.
천국의 맛이야, 벌써? 난 안 먹어요.
맛을 봐야지.
맛있다. 가고요.
뭐라고?
가고라고요.
<laughs> 먹을 거 있으니까 애들 되게 조용하다. <laughs> 이윤아, 너 벌써 다 먹었어? 오, 대박이야. 네, 고등어야. 잠깐만.
물이 별로 안 나온 거 사야지. 밑에.
우리 먹는 샐러드 소스가 이거 맞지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
뭐예요? 그냥 먹을래요. 이게 뭐예요?
초콜릿?
아니,
아빠가 자꾸 가는 거야. <laughs>
여기요. 아,
아, 내 반쪽이잖아요.
엄마 이거 좀.
아니, 손으로 자꾸 먹어.
맛있어. 맛있어.
맛있어? 엄마 반죽에? 그거 장난밖에 없다.
엄마 초콜릿 한 개 더.
안 돼.
아, 왜요?
하나씩. 이빨 썩을래?
아니요.
앉아. 이윤이 목 축여.
엄청 시원하고 맛있지? 아, 최고다.
아니나?
네, 고기 먹었고, 이제 후식 먹었고, <laughs> 이제 음료로 끝냈어. 가자. 엄청 시원하고 맛있지? <laughs> 내가 받아올게.
나도 저거 먹.
담아주세요.
흑임자, 요게 흑당 소스라고 해서.
흑당, 흑당 맛이 난다.
응, 먹고 있네.
흑당. 넌 좋아? 고소한데요? 오늘 입에 한 볼택이 넣었어. 송이윤이, 너 입에 뭐가 또 한가득이야?
막.
너 먹으러 왔지? 네. 우리 간다. 너 그렇게 하면 내가 잃을 거야. 신고할 거야. 다 쓰러진다. 이거 봐. 똑바로 정리해. 톡톡톡. 옳지. 가자. 맛있지?
네.
엄마가 샀어. 세 통이나. 이거 샀고
라면도
라면 사. <laughs> 잊어버리면 안 돼. 거기 엄마 얼굴 있단 말이야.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. 뒤에 봐봐.
구멍난 사과.
카드 뒤에 봐봐.
아이나, 사과가 병들면 이렇게 돼. 거짓말.
카드 뒤에 엄마 얼굴 있잖아.
구멍난 사과. 어디요?
뒤에.
이게 엄마예요?
응.
진짜요?
<laughs> 모자 쓴 거잖아, 모자.
완전 똑같다.
유나? 바로 앉을까?
왜요? 네. 바로
탄산음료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
아닌데요?
아니에요.
이렇게 말해야지.
오늘 뭐뭐 샀지, 우리? 우리 뭐뭐 샀지? 이하나, 그거 들고 서봐.
제가 다 기억해요.
그거 들고 서봐. 여기 서봐. 영수증 쭉 일자로 쭉 들고 서보라고. <laughs> 가로로 들어봐. <gasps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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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윤이 키보다 훨씬 많이 샀다, 야. <laughs>
와, 나 킹콩 먹어야지, 이거.
이윤아. 어?
아빠 저기 있잖아요, 저기. 아빠 저기 있잖아요, 저기.
아니잖아.
아니, 저거.
<laughs> 아니라고. 아빠 여기 있는데.
맞다.
아빠 저기 있다고 거짓말을 치잖아요. 이한이가 다시 받으러 갔어요.
이거 콜라 담으면 알 것 같은데 이것도 맛있다.
담아요.
아, 이제 그거 내가 먹을.
아니, 다른 걸로 담아오게, 새로.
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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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<laughs> 이거 없어지면 우리 못 나가는데?
싫어.
우리 이거 없어지면 못 나가는데?
냉망.
버려?
아니요.
우리 여기 갇힌다니까, 이거 없어지면.
싫어요.
아빠 자리 바꿔요.
아.
너무 무거운걸? <laughs> 그게 그건데?
나 세 번밖에 안 먹었어.
그게 그건데?
내가요?
<laughs> 얘 진짜 잽싸다. 응? 이윤이 여기 금방 올라타는 거 봐요. 대단한데, 송이윤이? 어? 딱 잡아. 알았지? 박스 필요 없어. 박스 필요 없어요. 내가 잘 챙겨왔어. 잘 챙겨왔어. 차로 가요. 간다. 앞으로 가. 야, 이 원숭아. <laughs> 엄마가 들어?
나 무서운데.
이하나 나와. 아빠 차 빨리 안내해. 아니, 넌 안 탔으니까 안 불러도 돼.
옛날 그지.
넌 안 탔으니까 안 불러도 된다니까.
옛날 그지.
예쁜 노래 불러줘.
찐찐찐찐찐이야? 완전 찐이야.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.
하지마 그렇게.
넌 하지마.
띠로리라리라라.
넌 틀리잖아.
너가 어디 있냐고 너가.
찐찐찐찐찐찐찐. 아니, 넌 하지마. 옷 틀리잖아.
누나가 원래 먼저 불렀거든. 잘 가.
어? 진짜가 나.
<laughs>
아, 다시 뭐야, 나.
원숭이 새끼들 같아. 이제 어디로 갈 거야?
집.
집으로?
아니,
밖에 열었어 혹시? 잠깐만.
밖으로 갈 거야.
내가 닫았는데? 안 닫혀? <laughs> 짠! <laughs> 됐다. 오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
이거 내가 닫았.
잘했어.
이거 내가 닫았다고요.
잘했어. 잘했어, 알아. 자, 이제 집으로 가자.
뭐해, 뭐해. 아빠는요?
아, 힘들다. <laughs> 자.
밖에다가 대고 아빠는 가면 싫은데.
<laughs> 걸려. 안 돼. 그래도 똑바로 차야 되는 거야. 그럼 빨리 크던가. 이제 가자.
엄마.